안녕하세요. 소심비형입니다. 오늘은 점심시간쯤 비가 좀 왔는데요. 그래도 잠깐 나들이 하기엔 괜찮은 날씨였어요. 구름이 해를 가려줘서 걸어다닐만 했습니다. 습도는 좀 높네요. 서해상에 있는 섬으로 동쪽으로 선재도, 대부도와 마주하며 서쪽으로 바다 건너 자월도, 덕적도 등이 있습니다. 대부도와 선재도 그리고 영흥대교로 연결되어 있어서 차로 갈 수 있습니다. 북쪽으로는 대무의도와 소무의도와 마주하고 있습니다. 무의도로 넘어가면 실미도가 가깝게 있어서 같이 방문하기에 좋습니다. 영흥도는 옹진군의 섬 중에서도 덕적도와 더불어 가장 면적이 넓은 섬입니다. 역사적으로 원래 이름은 연흥도, 연흥도였으나 고려때 인영군 왕기가 이 섬으로 가족들을 데리고 피난 오면서 영흥도로 개칭했다고 합니다. 조선 때 경기도 남양군에 속하였다가 일제시대인 천구백십사 년에 행정구역 개편으로 선재도, 대부도와 함께 부천군으로 편입되었고 천구백칠십삼 년에 부천군이 폐지되면서 옹진군으로 편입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옹진군이 인천광역시로 편입되면서 선재도와 인천광역시로 행정구역이 변경되었습니다. 인구는 육천오백사십사 명이며 수십 년 전만 해도 갈수록 감소되는 편이었는데 한국남동발전 영흥발전본부가 준공되면서 인구는 백 명도를 초월하여 다시 증가하고 있는 추세라고 합니다. 평일 오전인데도 방문객들이 꾸준히 있었습니다. 이곳의 주민 대부분은 어업에 종사하는 편이며 포도 농사와 관광업도 겸하고 있습니다. 송산 포도와 대부도 포도가 유명하죠. 영흥도에 오면 웅암해변과 용담해변, 장경리 해수욕장과 십리포 해수욕장 등등 방문해 볼만한 곳이 많습니다. 얼마 전에 송산 포도를 이만 오천 원에 샀는데요. 자잘한 게 이 금액이고 알이 좀 굵은 건 삼만 팔천 원이었습니다. 대부도에서 포도 가격을 물어보니 동일한 삼 킬로그램에 이만 원이었습니다. 참고로 길가에서 파는 건 믿음이 안 가서 잘 안 사는 편인데요. 송산 포도 축제가 얼마 남지 않았지만 상태도 볼 겸 송산 포도를 샀습니다. 상태는 별로였습니다. 포도가 오래되었는지 알이 후두둑 떨어지더라고요. 대부도에 가면 송산 포도와 포도주를 파는 노점들이 많습니다. 여기서 사기도 많이 당하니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 포도주도 파는 곳들이 있어서 포도주가 있냐고 물어봤더니 내놓은 건 없고 창고에서 가져오겠다고 하더라고요. 뭔가 느낌이 좀 쎄하긴 했는데 설마 할머니가 사기를 칠까 했었는데 집에 와서 먹어보니 포도주스더라고요. 없으면 그냥 안 팔면 될 듯한데 굳이 포도주스를 만 오천 원이나 받으면서 팔아야 했는지 의문입니다. 송산 포도보다 대부 포도가 더 상태가 좋은 듯합니다.
그런데 가격까지 더 싸더라고요. 뭐 양심적으로 판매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매년 송산 포도축제에 가면서 선물용으로 많이 구매했는데요. 작년부터는 안 가게 되더라고요. 인천시 옹진군 영흥면에 위치한 영흥도를 처음 방문하는 사람은 이곳에 세워진 해군 영흥도 전적비를 보고 의아해할 수도 있습니다. 면적 이십삼 점 사육 제곱킬로미터 규모의 작은 섬에 육이오 전쟁 인천 상륙작전 전초기지를 기념하는 해군 전적비 공원이 조성돼 있기 때문인데요. 공원은 면적 천이백팔십구 제곱미터, 약 삼백구십 평 부지에 높이 일 미터 전적비가 세워져 있습니다. 전적비에는 영흥도 주민으로 조직된 여섯 명에 대한 청년단, 방위대원 이름과 해군 영흥지구 전투 전사자 여덟 명의 이름, 계급 등이 적혀 있습니다. 전적비 중앙에 헌화대가 마련돼 있는데 그 왼쪽으로 해군 참모총장 명의로 새긴 비석이 놓여 있네요.